발람의 길을 밟지 말자. 민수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발람은 모압 왕 발락의 영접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첫 번째로 산 위에 일곱 제단을 쌓았다. 그리고 제물을 바치는 등 온갖 방법을 동원하였으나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자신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겠노라고 고백한다. 그러자 발락은 발람의 제단을 다른 장소로 옮기도록 요구하였다. 그러나 두 번째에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즉 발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는 분이시기에 이스라엘을 향해 약속하신 모든 축복과 언약도 반드시 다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였다. 이스라엘은 반드시 약속의 땅을 정복하며 나아가서 천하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리라는 것이다. 발락은 발람에게 다시 제단을 옮기도록 요구한다. 두 번씩이나 이스라엘을 저주하는데 실패한 발람은 세 번째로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발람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고 재물과 명예를 얻으려는 어리석은 시도는 끊임없이 계속하였다. 중생하지 못한 영혼은 아무리 하나님의 이적적인 역사를 체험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없다. 그러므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많은 이적을 체험하고 은사를 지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 거듭나는 것이다. 발람은 이러한 중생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물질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일을 획책했다. 이스라엘은 완악한 본성을 드러내며 허다한 패역을 저질렀으나 하나님은 끝까지 당신의 언약을 지키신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여러 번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발람과 발락은 끊임없이 악을 도모하고 있다. 이처럼 죄로 오염된 인격은 자신의 영적 무지를 깨닫지 못하고 욕심을 관철하기 위해 무모하고 어리석은 시도를 계속한다. 그러나 이들의 아집은 끝내 자신들을 멸망과 수치로 이끌 것이다. 오늘날 우리도 발람과 같은 잘못을 곧 잘 저지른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지만 자신이 바라는 대로 해달라고 하나님께 계속 간청한다. 우리가 계속 고집을 부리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주신다. 그러나 그 길은 후회와 실패의 길이다. 조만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가장 선하고 좋은 길이었을 깨닫게 된다.